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주하나 기사입니다. 제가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긴 말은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의 부주의로 인해 메타마스크 지갑의 일부 코인이 털렸습니다. 박스 친 부분을 주목해주세요. 총 네 가지 토큰이 출금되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자면 매우 큰 금액은 아니지만 가장 아래의 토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staking 이자를 받은 토큰입니다. 그동안의 시간과 노력이 날아갔다라는 허무함이 매우 큰 것 같습니다. 과연 제가 어떠한 실수를 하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 지갑으로 디패드 파이낸스라는 토큰이 입금되었습니다. 이 토큰은 제가 아주 예전에 airdrop 신청을 하였던 토큰입니다. 해당 토큰의 공지방을 검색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실수입니다. 제가 해당 토큰의 airdrop에 참여하였다면 공식 텔레방에 이미 입장되어 있어야 했을 텐데 이 부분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사이트부터 먼저 접속을 해버렸습니다. 사실 사이트에만 접속한다고 해서 해킹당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조금만 더 신중했더라면 이 차 실수를 미리 방지할 수 있었겠죠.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클레임 airdrop은 일반적으로 자주 진행되는 이벤트이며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까지 아무런 사고가 없었던 airdrop입니다. 하지만 해당 토큰을 클레임 시 서명 메뉴에 트러스트 월렛과 시바이누라는 멘트가 떠더라고요. 이 부분을 이상하게 여기고 클레임을 중단했어야 하는데 저는 단순한 오류 정도로 여기로 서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총 네 가지 토큰을 강제 출금 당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더 주의를 했어야 하는데 제 자신에게 화가 나네요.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해킹당한 백시 토큰을 다시 소액 매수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분 안에 바로 강제 출금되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문제가 끝난 게 아니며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갑과 연결된 모든 사이트 연결을 해제하고 인터넷 쿠키 등을 모두 삭제한 후 다시 백시 토큰을 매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분 안에 다시 강제 출금되었습니다. 해당 지갑을 이제 못 쓰는 것인가? 다른 토큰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매도한 금액은 정상적으로 내가 가져갈 수 있을까? 라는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결했습니다. 여기서부터 해결 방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BSC 토큰 Approvals라는 사이트입니다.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면 토큰마다 개인이 서명한 날짜, 정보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 부여한 권한을 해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검색란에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검색란 아래 Connect to 웹쓰리 버튼을 클릭하셔서 지갑 연결을 해주셔야 합니다. BSC 스캔 사이트 메뉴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권한을 해제할 토큰을 찾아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서명 모양의 디보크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해당 토큰이 권한 목록에서 사라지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권한을 해제할 때 소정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세 번이나 털렸던 백시 토큰의 권한도 해제하였습니다. 정말 화가 나네요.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 권한이 해제되었으며 토큰이 강제 출금되지 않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네, 백시 토큰을 또 소액 구매했습니다. 백시 토큰을 구매하면 일 분 안에 강제 출금이 되었는데 지금은 강제 출금이 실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은 해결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킹에 대한 위험은 항상 존재할 것이며 한번 털렸던 지갑이므로 사용하기가 꺼려지는 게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다른 지갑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저의 부주의가 불러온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속이 상하네요. 채널 초기에는 클레임 에어드랍 영상을 자주 제작하였습니다만 최근에는 전혀 제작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더욱 더 생각이 확실해졌습니다. 앞으로도 클레임 에어드랍 영상은 제작하지 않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기준이 상당히 애매하긴 하지만 묵은돈이라 생각되는 에어드랍 영상도 제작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접속한 사이트에서의 지갑 연결과 서명은 더욱 더 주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이와 같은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고 지갑 보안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주하나 기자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성투하세요.